자, 오늘의 주제는 남자가 만지면 큰일 나는 여자의 신체 부위입니다. 여자들은 자신의 신체에 은근 콤플렉스가 많아요. 그렇기에 아무리 남자친구라도 절대 손대지 않았으면 하는 곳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절대 만지면 안 되는 여자의 신체 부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도대체 그곳이 어딘지 바로 보러 가보실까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절대 만지면 안 되는 여자의 신체 부위 첫 번째, 옆구리. 이건 가장 흔한 신체 부위죠. 뱃살과 그 주위 영역인 옆구리는 절대 만지시면 안 됩니다. 남자들은 여자친구 뱃살 말랑말랑 귀엽다면서 막 만지고 싶어하고 그러잖아요. 반대로 여자들은 수치로 느낀다는 거. 여자에게 자기 신체 부위에서 콤플렉스를 뽑으라고 한다면 뱃살을 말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남자친구에게 잘 보이기에도 바쁜데 자신의 콤플렉스인 뱃살을 보여주고 싶을까요? 그럼 뱃살 빼면 되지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아무리 마른 분들이라도 소량의 뱃살 정도는 잡힙니다. 그리고 물만 마셔도 찐다 라는 분들 계시잖아요. 뱃살은 빼기는 너무 힘든데 엄청 잘 찌는 게 문제라는 거. 그리고 뱃살은 좀 있지만 허리 라인은 이쁘게 들어가 있는 여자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옆구리를 잡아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보통 뱃살이 있으면 옆구리 살도 같이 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걸을 때 남자가 갑자기 옆구리를 감싸면서 손을 올린다면 온 신경이 옆구리로 가게 되면서 나도 모르게 허리에 힘이 들어가게 돼요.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그리고 평소에 간지럼을 잘 타는 분들은 옆구리를 콕 찌르기만 해도 난리가 난다는 거. 그러니까 웬만하면 옆구리에는 손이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팔뚝. 두 번째는 팔뚝인데요. 옆에 차가 지나가서 팔을 살짝 잡고 옆으로 옮겨주는 것까지는 괜찮아. 근데 팔뚝을 손으로 오랫동안 잡고 있다거나 주물럭거리는 행동 있죠. 삐, 절대 안 됩니다. 여자의 신체 콤플렉스 중에서 뱃살과 거의 동급인 게 바로 이 팔뚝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기에 마른 여자라고 해도 운동을 하지 않으면 팔뚝엔 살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팔뚝살이 콤플렉스인 분들도 많고요. 근데 남자가 갑자기 팔뚝을 잡는다? 그때부터 수치심이 들면서 불쾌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팔 만지지 마 하면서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못하지만 제발 떼줬으면 좋겠다 하면서 자세를 살짝 바꾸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잡고 오랫동안 있는 것도 최악이지만 더 최악인 건 잡고 주물럭거리면서 만지는 거. 아무리 남자친구라도 안 됩니다. 정말 최악이에요. 느낌도 이상할 뿐만 아니라 내 팔뚝살을 저렇게 대놓고 만진다고 하면서 여러분에게 갑자기 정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세 번째, 머리. 남성분들, 여자 머리 쓰담쓰담 하시거나 허락도 없이 갑자기 막 만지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제발 하지 마세요. 여자들은 쓰담쓰담 하는 거 좋아한다? 아닙니다. 그거 다 개구라예요. 뒤통수를 살짝 쓰담하는 정도는 괜찮을 수 있는데 머리를 막 헝클어트리면서 만지면 여자들 되게 싫어해요. 이제 남자랑 데이트하려고 고데기도 하고 스프레이도 살짝 뿌려서 머리 세팅을 하고 나왔는데 머리를 만지면 그날 데이트 다 망칩니다. 진짜로 기분이 확 안 좋아지는 거죠. 이건 남성분들도 똑같을 거예요. 드라이기로 머리 고정시키고 왁스 바르고 스프레이까지 딱 뿌려서 이쁘게 스타일링 했는데 여자가 갑자기 머리를 만진다?
얘 이런 족같.
속에서부터 깊은 빡침이 올라오죠. 그리고 또 여자는 한 번씩 앞머리만 감고 머리를 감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정수리에서 냄새가 나겠죠. 그때 머리에 손을 올린다던가 쓰담쓰담 한다고 머리를 막 비비시면 본인만 손해라는 거. 그리고 정수리 냄새는 머리를 감아도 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여자의 정수리는 지켜줍시다. 아시겠죠? 네 번째, 얼굴. 남성분들 한 번씩 귀엽다고 여자 볼 손등으로 터치하거나 꼬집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여자 얼굴 제발 don't touch. 안 그래도 여러분한테 잘 보이려고 몇십 분 동안 정성 들여서 풀 메이크업까지 했는데 얼굴을 만지면 화장이 지워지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손에 묻어나는 것도 엄청 신경이 쓰일 거예요. 화장이 지워지는 게 1순위겠지만 또 다른 이유 중 하나가 볼을 꼬집으면 얼굴이 못생겨지니까 싫은 것도 있어요. 입이 벌려지면서 볼살도 쭉 늘어난 얼굴을 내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보여주고 싶을까요? 그래서 여자들이 아 하지마 하면서 손을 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의 얼굴은 웬만하면 함부로 만지지 않는 걸로. 자, 오늘 이렇게 절대 만지면 안 되는 여자 신체 부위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여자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거나 연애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게 머리로는 알지만 행동으로는 안 되는 남성분들이 대다수라는 거. 만지면 여자가 싫어할 걸 알지만 귀여우니까 또 만지고 싶고 스킨십도 하고 싶고, 그래도 제가 오늘 알려드린 신체 부위는 웬만하면 만지지 않는 걸로 합시다. 너무 만지고 싶어도 그냥 참으세요. 아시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연애가 어려우신 분들 또는 재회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궁극기 PDF를 무료로 제공 중인데요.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받아보셔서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